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ZOOMINS TV입니다. 항상 강양하시고 행복하신지요? 지난 영상 때 아주 큰 사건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중동 관련해가지고 사우디와 이란이 정말 극적으로 외교 정상화를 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어떻게 얘기가 되었는지, 그리고 중국의 역할, 그리고 미국에게는 거의 불리하다는 게 지금 대부분의 입장인데 오히려 좋다라는 얘기가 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번 다시 정리해보고자 이렇게 영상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난번에 했던 이란과 사우디 정상화의 어떻게 보면 후속편 영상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다른 기사를 가져왔고요. 이번에는 되게 전문가와 정치인들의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그런 것들을 좀 토대로 해서 뭔가 제 내피셜도 좀 포함해서 얘기를 좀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꽤 중동에서는요, 엄청난 비중을 가진 스토리이기 때문에 얘기가 꼭 한 번 더 돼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한 번 더 찍게 되었습니다. 네, 미국의 오히려 좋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국기가 3개 있죠. 맨 왼쪽에 있는 게 이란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게 사우디아라비아고요. 중간에 있는 게 중국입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고요. 이것들을 보면서 여러분들 국기도 이번에 좀 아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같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좀 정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몇 번씩 이렇게 지도를 좀 가리켜 보면서 말씀드린 적이 있긴 하겠지만 다시 한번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는 중동입니다. 이렇게 중동인데요. 중동에 좀 중요한 지리적인 게 있습니다. 지중해가 여기 있죠. 그리고 홍해, 지금 제가 마우스 가리키는 곳이 있습니다. 홍해 있고요. 그리고 좀 더 오른쪽에 가면은 이란에서는 페르시아만이라 부르지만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걸프라고 부릅니다. 다른 걸프 국가에서도 그렇게 부릅니다. 이게 문화적 차이, 정체성 차이이기 때문이거든요. 이러한 식으로 마치 우리가 동해, 일본에 이렇게 좀 논쟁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다루게 될 나라는 이렇게 이란 위에 있죠. 밑에 사우디아라비아, 이 두 나라를 가지고 얘기를 할 텐데요. 아마 중간에 예멘도 한번 언급이 될 거예요. 예멘도 나오고요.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 서북부에 있는 서북 쪽에 있는 이스라엘도 좀 언급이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알자지라 걸 가져왔는데요. 알자지라는 까타르에 있죠. 까타르에 있는 이 국영 방송 시스템입니다. 그 까타르는 어디 있냐면요. 이란과 사우디 있죠. 지금 제가 마우스 가리키고 있죠. 이 두 개 사이에 약간의 좀 혹이 보이는 거 있잖아요. 혹처럼 보이는 거. 실제로 사우디하고도 이 육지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카타르가 여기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했습니다.
미국의 차질이 아니다 라고 분석하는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물론 미국 행정부와 그 정부 관료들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일단 왜 그렇게 얘기하는지도 보고 어떻게 발언하는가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좀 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조금의 집중을 요하긴 하지만은 꽤 재미있는 얘기가 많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도 좋아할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은 중국의 알선으로 된 사우디 이란 외교 정상화에 대해서 미국 정부는 일단 정부죠. 좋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애써서 좋다고 하는 것인지 진짜 좋은 것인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예, 분석가들은 꽤 몇 되는 사람들이겠지요. 이번 사우디 이란 외교 정상화된 협정에서 중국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현실을 보여준다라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에 대한 배경이 궁금하시면 제가 카드를 띄울 테니 이 영상을 좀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릴게요. 짧게만 말씀드리면 거의 뭐 남북한 뭐 비견할 건 아니지만 그만큼 적대관계에 있는 두 나라가 어떻게 정상화가 지금 극적으로 된 겁니다. 이러한 배경에 중국이 브로커였거든요. 이런 것을 보면서 미국에 대한 입장을 좀 보여주는 게 아닌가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일반적으로 중국이 이렇게 정말 어렵게 어렵게 정상화되는 걸 생각하지 거의 못하는 수준이 두 나라에 개입을 했는 겁니다. 그래서 중동의 또 제일 중요한 이슈가 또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그 중동의 중요한 이슈에 중국이 지금 한 역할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에게 좀 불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많이들 보고 있는 건데요. 일단 중국의 역할이 컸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어 보입니다. 일단 3월 16일자 알자지라 뉴스 기사 가져왔고요. 영어로 된 것을 이제 제가 나름대로 번역해서 요약하였고요. 뒤에 있는 내용도 다 그렇게 될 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전문가 내용이 많이 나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턴 대학에 있는 호르헤 헤이네라는 교수가 있다고 합니다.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전에 주중 칠레 대사이기도 했고 전 칠레 국무부 장관이기도 했던 인물. 아무튼 중국하고 커넥트이 있는 인물이겠죠. 미국에게 좋고 중국에게 좋고 중동에 좋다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타국에 대해서 직면하는 정책에 대해서는 재고토록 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뭐 되게 자세한 내용이 뭐 엄청 나오는 건 같지 않은데요. 일단 누구에게나 윈윈이라는 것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하지만 미국이 기존에 타국에 대한 외교 정책이 있지 않겠습니까? 뭐 대한민국에 대한 외교, 뭐 이란에 대한 외교, 뭐 이스라엘에 대한 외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정책이 각각 다 있을 건데요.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즉 뭡니까? 외교 정책을 좀 수정할 거 있으면 수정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아무튼 미국으로서는 도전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결론적으로는 이러한 협정이 미국에게 엄청 손해가 되는 건 아니라는 식으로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전문가의 이야기도 있기 때문에 같이 종합해서 한번 이 말의 의미를 좀 보자고요.
자, 일단은 이 내용 뒤에 뭐가 나오냐면요. 예멘에서의 양국 갈등 긴장을 해소할 수 있을 거라고 전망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일단 예멘의 위치 아까 보여드렸었다시피 사우디 남쪽에 있습니다. 사우디 앞마당에 있습니다. 남쪽에 있거든요. 자, 사우디 후티 반군의 충돌은 어마어마한 인도주의적 위기를 초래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뭔 말인가 싶을 수 있죠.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후티 반군은요, 이란하고 한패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런데 후티 반군의 가장 지리적인 강점이 있다면은 사우디의 앞마당에 있죠. 물론 사우디 안에 있는 게 아니고 사우디 국경 밖에 있는 예멘에 있는 반군 세력입니다. 이란하고 동조를 많이 하고요. 이란과 똑같이 시아파를 중요시합니다. 물론 다른 시아파에서 꽤 많은 분파 중에 하나긴 하지만요. 그런데 후티 반군이 역사적으로 했던 게 그 사우디의 리야드 왕궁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우디 그 국경 지역이라든지 이런 데 안보적인 위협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되게 많은 시도를 해가지고 사우디와 후티 반군이 군사적인 충돌을 많이 일으켰습니다. 특히 사우디 중심으로 이렇게 UAE라든지 걸프 국가들의 이슬람 연합군을 조직해가지고요. 네, 이슬람 연합군입니다. 이슬람 연합군을 조직해가지고 후티 반군을 소탕하려고 시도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다가 또 UAE도 좀 피해를 보고 그런 적이 있는데요. 이러한 과정에서 어마어마한 인도주의적인 피해를 많이 서로 겪었다라는 거죠. 결국 백성들이 좀 피해를 많이 봤다라는 식으로 했는데, 이러한 이란과 사우디의 외교 정상화는 후티 반군의 갈등 여지도 좀 줄어들 수가 있다라는 자연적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저도 아는 대로 일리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사우디 이란이 갈등이 많았었기 때문에 후티 반군도 사우디를 대항할 수 있는 좋은 명분이 있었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자, 후티 반군의 목표는 일단은 사우디 정복 이런 그런 허황된 목표는 아니고요. 예멘 자체를 본인의 영역에 끌어들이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무기 지원이 필요하고 재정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주로 이란에게 들어온다고 판단되죠. 그러면서 사우디에게 공격하면서 실적을 보이고 이렇게 되는 걸로 대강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예멘 위치가 여기였죠. 특히 예멘의 북쪽에 제가 지금 마우스 가리키는 곳 있죠. 이쪽에 좀 더 후티 반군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우디 접경 지역에 더 많이 노출이 되어 있죠. 이러한 조건들을 좀 이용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이 바다를 통해서 어떻게 이란하고 커넥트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생각보다 엄청나게 먼 거리에 있지도 않습니다. 예멘, 이란이 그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중국의 역할에 대해서 좀 봐야 되겠는데요. 물론 여러분 다 알고 계시긴 하지만은 회담이라든지 만남을 좀 가졌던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이 좀 나오니까요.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우디 이란 협정에 대해서 유도를 했고요. 일단 그리고 양국과의 접촉을 시도했습니다. 물론 성공도 이뤄냈죠. 근데 좀 제가 주의하고 보는 말이 뭐냐면요. 이 화살표 첫 번째 부분입니다. 공공연하게, 퍼블릭하게라는 거죠. 이번 협정에 대해서 세부 사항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국가 주권 존중과 내정 불간섭을 확인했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조금 의아하긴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정상화를 하면은 특히 이제 그 이스라엘하고 UAE 같은 경우는 서로 국가를 인정하지 않았던 위치지 않습니까? 근데 아랍에미리트 UAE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은요, 이렇게 외교 정상화를 하고 얼마 안 돼가지고요, 군사 기밀, 그러니까 군사적인 부분이라든지 경제, 뭐 자원 여러 가지 협정을 급속도로 진행했습니다. 네, 근데 사우디 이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뭔가 협정에 대한 세부사항이 밝혀지지 않은 걸 보니까 아직도 일단 물꼬를 터뜨리긴 했지만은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지만은 보면은 뭔가 아직 합의가 덜 된 내용이 많을 수도 있다는 여지가 분명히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합의가 됐긴 했지만은 그런 것들을 국제적으로 드러낼 수 없는 게 있다는 거겠죠. 뭔가 이런 걸 보았을 때 아직 좀 완성도가 있는 건 같지 않다. 그러니까 전적인 신뢰 관계를 가지고 형성된 그런 외교 정상화라고 보기엔 좀 아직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는 판단을 제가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그리고 국가 주권 존중과 내정 불간섭, 이거는 사실 잘 보면요, 여러분들 기본 아닙니까? 네네. 그러니까 외교 관계가 수립되지 않은 나라도 사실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사실 대만하고 한국을 예로 들어보면은 물론 뭐 그 사우디 이란만큼 뭐 서로 군사적인 뭐 대립을 하고 있는 곳은 아니지만 한국과 대만 같은 경우도 이렇게 국가 주권 존중하고 내정 불간섭 당연히 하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그래서 이거는 외교 정상화는 맞지만은 어느 최소한의 어떤 공공연한 사실이 아닌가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좀 더 이것에 대해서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완전히 관계가 소원하고 단교된 것보단 좀 더 큰 발걸음은 맞다. 하지만 기대했던 대로만큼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이스라엘과 UAE만큼의 그런 아주 빠른 속도의 외교 정상화인 것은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정상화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좀 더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중국의 역할을 좀 보는 거기 때문에 이 중국의 주석인 시 주석 있죠. 예, 이 주석이 작년 12월에 일단 사우디를 방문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중국에 라이시 이란 대통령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접견했다는 소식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최근에 있었던 일이죠. 각각 뭐 3개월 이내로 있었던 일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라이시는 이제 이전 대통령인 로하니 대통령을 뒤이어가지고 된 사람이죠. 로하니 대통령에 비해서 좀 더 이 하메네이가 지금 이란의 최고 종교 지도자와 더 계열이 상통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좀 더 그 이란의 보수주의 성격이 훨씬 강한 인물인데요. 그 또 법학을 공부했던 인물입니다. 종교에 관련된. 그래서 좀 더 이 종교법에 빠삭한 인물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보수 성향을 지닐 수도 있고요. 아무튼 그런 인물이 일단 중국에 갔습니다. 그래서 접견하고 중국이 외교적인 작업을 많이 했던 거죠. 그렇게 되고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 이 사우디와 이란의 협정이 베이징에서 발표됐다는 거죠. 베이징에서 발표됐다는 게 참 중요하죠. 중국의 어떤 영향력을 과시할 수 있는 참 효율적인 수단이 아닌가라고 좀 보고 있는 겁니다. 이참에 사우디와 미국의 접근은 지금 별로 긍정적인 반응들이 별로 없죠. 그런 상황에서 이 중국의 역할이 꽤 돋보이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이제 또 전문가 한 명이 또 등장합니다. 중동 및 북아프리카 그 국제위기그룹 싱크탱크라는 데가 있나 봅니다. 거기에 고문인 시니어입니다. 디나 에스판디어리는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하죠. 잠재적으로 일단 긴장 완화가 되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지역 안정을 증가시킬 것이고 이는 미국의 정책 목표와도 일치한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되게 어떻게 보면 진짜 말이 되긴 어느 정도 말이 되는 게 여기서 일단 긴장 완화라는 것과 지역 안정이라는 것은 실질적인 의미로 보면 중동 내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미국은 현재 대중의 외교 때문에 사실 중동에서 발을 빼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발을 뺄 때 그냥 빼진 않고 중동 내에 나름대로 견제할 만한 국가들끼리 어떻게 힘의 균형을 이루게 하고 거기서 이제 미국의 개입 요소를 좀 없애고 이제 철수를 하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이 미국의 정책에 부합할 수 있다. 어쨌든 중동 내에 긴장 완화가 된 게 아니냐. 중동에서 그래도 가장 큰 규모로 봤을 때 가장 큰 갈등 원인이 사우디와 이란인데 이런 것들의 요인을 줄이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긴장 완화가 잠재적으로 된 건 맞는데 그 주도가 미국이 아니라 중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의 영향력이 늘어나는 것은 시간 문제인데요. 이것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미국의 영향력이 감소될 수 있다는 것은 좀 우려가 될 부분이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건 미국도 사실 인지하고 있어야 되고 아마 지금 인지를 하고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강대국이 부재한 곳에는 강대국이 또 다시 들어오기 마련일 수 있으니까요. 그 지역 내 국가가 엄청 결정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면요. 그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건데 사실 이건 저의 생각과도 좀 어느 정도 맞습니다.
미국, 어떻게 겉으로 볼 때는 미국의 목표가 맞긴 한데 그 요인이 미국의 실질적인 움직임이라기보다는 중국의 움직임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좀 우려가 되지 않을까. 앞으로의 목표로 봤을 때도 좀 미국의 외교가 좀 신경 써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면서 이 기사 내용을 한번 언급해봤습니다. 이것은 배경입니다. 말씀드리면요. 근데 이렇게 될 법한 이유는 있습니다. 미국이 그냥 빠지는 게 아니거든요. 빠지는 것도 전략일 때가 있고요. 중국도 들어올 때가 전략인 이유가 있는 겁니다. 보면은 중국은 걸프 지역의 석유 수요, 그 주요 수입국입니다. 즉 뭡니까? 중국은 그 석유 자원을 주로 걸프 지역에서 수입한다는 거죠. 걸프 지역은 아무래도 사우디, 이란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으로 볼 때는 걸프 지역이 매우 경제적인 파트너인 건 확실해 보입니다. 아무래도 원유, 석유가 엄청 필요하니까요. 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일단 셰일가스가 개발되었죠. 그래서 사실상 트럼프 시대 이후로 그 석유 생산이 급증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중동으로부터의 자원 의존도가 떨어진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굳이 자원 확보를 위해서 중동을 전략적 그 장소로 삼을 필요가 아예 없진 않지만은 좀 떨어지고 있는 건 맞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이 중동에 관심을 가진다면은 이유가 뭐냐면은 그 자원보다는 지리적인 그 지정학적인 그 우위권 확보와 그 유지를 좀 더 목적으로 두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 미국이 빠지려는 이유와 중국이 여기 중동에 들어오려는 이유의 그런 배경이 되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생각 이상으로 중국의 영향력이 강화되면은 미국은 기대 이상의 뭔가 변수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